5번 문제입니다. 자, 5번 문제를 보면 우선 힘을 보면 A에 작용하는 힘은 중력이 20N이 작용할 거고 위쪽으로 실의 장력 T가 작용합니다. A의 속도를 V라 그러면 B도 연결되어 있으니까 B의 속도도 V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A의 운동 에너지가 100줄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면 우선 기역은 A가 5m 갈 때 B의 속력을 구하라 그랬는데 B의 속력과 A의 속력이 같다 그랬죠. 그래서 A의 속력은 100줄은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V제곱이 되니까 V는 10m/s가 됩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겠네요. A가 5m 이동한 동안 실이 A를 당기는 힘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죠. 자, A에 작용하는 R자 힘은 T- 중력 20N이 되겠죠. R자 힘에서 A에 해준 일의 양은 곱하기 5니까 얘가 A의 운동에너지 100줄이 되겠죠. 그래서 T-20은 20N이 되겠네요. 따라서 실의 장력 T는 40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니은은 틀렸네요. A가 5m 이동한 동안 전동기가 한 일을 구하라 그랬죠. 전동기가 한 일은 W라 그러면 A의 운동에너지 증가 2분의 1 2 곱하기 10의 제곱, A의 위치에너지 증가 2 곱하기 10 곱하기 5 플러스 B의 운동에너지 증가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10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위치에너지 감소 1 곱하기 10 곱하기 5가 되는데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200줄이 나오네요. 그래서 D가 또 틀렸네요. 맞는 것은 기역밖에 없으니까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6번 문제입니다. 6번 문제를 보면 PQR에서의 운동에너지가 나와 있죠. 자, 그리고 P와 S에서의 에너지를 비교해 보면 P에서의 에너지는 운동에너지가 E0 플러스 3mgH고, 자, Q에서 R까지 높이가 H인데 이때는 운동에너지가 줄어들죠. 줄어든 운동에너지를 E라 그러면 E prime이라 그러면 얘는 위치에너지만큼이 줄어들겠죠. 왜냐면 이때는 등속도 운동을 했으니까 P와 Q의 운동에너지는 같습니다. 근데 위치에너지가 MGH만큼 줄어들었으니까 이 값이 운동에너지가 증가하지 않느냐 하고 똑같겠죠. 그래서 여기서 MGH만큼이 마찰에 줄어든 게 S에서의 운동에너지는 3, 2, 0가 되죠. 그래서 여기서 MGH를 구해보면 2, 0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너지 표를 한번 <laughs> 그려보면 운동 에너지와 potential 에너지와 total 에너지를 그려보면 P, Q, R, S에 대해서 운동 에너지 나와 있죠. E0, Q가 E0, R도 E0가 되고 S가 3, 2, 0가 되겠네요. 그럼 S의 potential 에너지를 0으로 잡으면 R과 S는 에너지가 보존돼야 되니까 E0 그러면 3, 2, 0, 3, 2, 0가 되고, 자, Q에서의 potential 에너지는 R에서의 potential 에너지보다 MGH가 높으니까 2, 2, 0가 높죠. 2, 0가 높죠. 그래서 얘는 2, 2, 0가 될 것이고 4, 2, 0가 돼야 되니까 PQ도 에너지 보존이 돼야 되니까 3, 2, 0가 되겠네요. 그래서 문제를 보면 PQ의 높이차는 H다. PQ의 potential 에너지 차이는 높이를 H'이라 그러면 mg H'이 potential 에너지 차이가 E0네요. 그래서 H'은 H가 되겠네요. 그래서 기역은 맞겠습니다. 니은을 보면 Q에서 R까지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은 E0이다. E0만큼 potential 운동 에너지가 줄었던 것이죠. 니은도 맞겠습니다. P에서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는 520이다. P에서의 역학적 에너지는 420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습니다. 맞는 것은 기역 니은이니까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7번 문제입니다. 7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 분석을 해보면 수평면과 세타의 방향으로 물체를 던지게 되면 Vx는 V 코사인 세타, Vy는 V 사인 세타로 초속도로 던지기 때문에 Vx는 V 코사인 세타의 등속도 운동을 하고 Vy는 V 사인 세타 마이너스 GT의 등가속도 운동을 하죠. 자, 그래서 7번을 보면 수평면과 세타가 그리고 V의 속력 던진 질량이 M인 물체인 포물선 운동한다. 대수평 방향은 등속도 운동을 하죠. 그리고 그 크기는 V 코사인 세타가 되는데 수평 최고점에 왔을 때는 V 코사인 세타만 있고 Y축의 속도는 VY는 0이 되겠죠. VX만 존재하죠. 자, 그래서 또한 중력가속도 G라고 한 물체에 똑같은 거는 역학적 에너지겠죠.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인데 처음에 출발할 때는 2분의 1 mv 제곱이 있고 그 다음에 최고점에서는 위치 에너지와 V 2분의 1 V 코사인 세타의 제곱에 X축으로의 속도를 갖겠죠. 그래서 문제를 보면 기역은 등속도 운동이 적절하다. 맞겠습니다. 니은은 V 사인 세타 아니고 V 코사인 세타죠. 디귿은 역학적 에너지가 적절하다. 디귿도 맞네요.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 디귿이니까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8번 문제입니다. 자, 8번 문제를 보면 P에서 2V로 던져졌죠. 그리고 R에서 보니까 속도가 루트 2고 그러면 VX가 V가 되고 VY도 V가 되겠죠. 얘가 루트 2니까. 그럼 Q에서의 속도는 최고점이기 때문에 VY는 제로니까 VX인 V만 존재하겠죠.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를 비교를 해보면, 자, P에서는 2분의 1 M 2V의 제곱이니까 2mv 제곱이 될 것이고, Q에서는 2분의 1 mv 제곱 플러스 mgh가 되겠죠. R에서는 요 R점과의 높이를 h prime이라고 하면 2분의 1 m 루트 2 v 제곱 플러스 mg h prime이니까 mv 제곱 플러스 mg h prime이겠네요. 그래서 PQ의 역학적 에너지가 같아야 되니까 PQ를 비교해보면 2mv 제곱은 2분의 1 mv 제곱 플러스 mgh. 따라서 mgh는 2분의 3 mv 제곱이 되네요. 그 다음에 P와 R을 비교해보면 2mv 제곱은 mv 제곱 플러스 mgh prime이죠. 그래서 mgh prime은 mv 제곱이 되네요. 얘는 3분의 2 mgh라 쓸 수 있네요. 따라서 h prime은 3분의 2 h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